여보 배고파.
안녕하십니까. 민용TV의 여보 배고파입니다. 자, 뭐 많은 분들이 뭐 응원과 격려와 이렇게 보내주셨는데, 솔직히 인간 휴머니즘으로 저희는 뭐 하는 방송이라 그런 식으로 뭐 학연, 지연, 아, 뭐 있지?
그거 빼면 아무것도 없어.
예, 학연, 지연, 아, 또 뭐야 또 설현? <laughs> 아니, 설현 아니고, 설현 아니고, 아, 뭐야, 학연, 지연? 아, 뭐야 또 진짜 뭐야 갑자기. <laughs> 그런 걸 총동원해서 저희는 뭐 조회수랑 뭐 좋아요 이런 거를 저는 올릴 생각이니까 좀 많이 좀 보시는 분들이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몰라.
이제 오늘은 또 와이프가 맥주를 또 드신다니까 저는 또 열심히 또 안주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안주를 가지러 가겠습니다. 싱! 뭐 재료는 제가 원래 재료를 자기야 그거 뭐냐, 그거 파전 뭐죠? 파전 드시라니까 굳이 뭐 파전을 안 먹고 콘치즈를 먹겠다 해서, 예.
콘치즈 양배추 웬만?
업그레이드입니다. 업그레이드. 저번에 쓰던 거.
아, 그냥 업그레이드 하지 말고.
그래서 이게 또 아삭아삭 씹히는 게 또 맛있어요.
아, 싫어.
그러면 빼는 걸로 이거 잠깐 잠깐 이따 보류하는 걸로, 예, 가고, 쪽파, 예, 쪽파를 좀 한번 좀 넣어 보겠습니다. 여기서 지금 원래 색깔.
아, 쪽파를 왜 넣어 또? 아, 싫다고. 그냥 콘버터 해줘.
아, 진짜.
그냥 콘버터.
그러면 이 구독자분들이 식상해. 이건 뭐 다들 똑같이 하면 무슨 콘버터가 뭔가,
아이, 그냥 해. 요리 채널 아니라며.
아, 뭐 채널은 아니긴 한데, 아, 이건 참 문제가 있네. 알겠습니다. 일단 그러면 요렇게만으로 간단하게, 뭐 이건 너무 그래도 이거 한데 뭐 딴 거 뭐 넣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?
하지 마라 했다.
아무튼 뭐 요 상태로 어떻게 한번 해 보겠습니다. 금방. 그러면 준비를 하겠습니다. 요걸 준비 음식하기 전에,
너무 냄비가 크다. 조그만 데다 해.
네, 알겠습니다.
이 조그만 프라이팬.
준비를 하기 전에 제가 어떤
여기도 하는 거야? 저기서 안 하고?
자꾸 그리고
조그만 후라이팬 하라니까 그것도 크잖아.
요렇게 하고 여기 작은 거 요거 여기 아마 후라이 하나 정도 하면 이쁘죠. 요거랑 하기 전에 제가 성대묘사를 한번, 자, <laughs> 잠깐만
3개까지 돼.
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시간이군.
하시죠. 그리고 불을 켜자 하고, 불을 켜서 버터를
저기 가서 안 할 거야?
저쪽에서 할까?
응, 저쪽에서 해야지.
자, 버터는 얕은 불에 녹이셔야 돼요. 아니면 버터불이 금방 탑니다. 버터가 금방 타기 때문에 버터를 최대한으로 이렇게 얕은 불에서 버터를 녹이셔야 콘치즈가 타지 않아요.
버터 개 많다.
요거 하나 알로 또 제가 뭐 이 정도입니다. 아, 뭐 실력이 대단하죠?
이건 좀 어렵겠다.
그래서 이렇게 좀 넓게 펴주시면 되고, 그리고 뭐 이게 버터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거 좀 저어주셔야 돼요. 자, 저는 아마 특이하게 이 아메리칸 치즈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넣어주시고, 설탕을 이렇게 건강에 좋은 설탕을 일명 설탕 슈가죠, sugar. SUGER. 제가 또 웬만하면 제가 또 원래 또 스펠링을 안 되는데
뭐라고? S.
SUGER sugar죠, sugar. Sugar를 또 듬뿍 넣어주시고, 한 숟갈, 한 티스푼 아닌가?
멍청이 진짜.
아니야? 맞아. 마요네즈를 한 바퀴. 아, 이걸 뭐 하트를 만들 거 그랬네.
아, 됐어.
하트를 여기다가 좀 조그맣게 다시 한번 만들어 봅니다. 이렇게 하트가 이게 하트가 틀렸네요.
<laughs> 그냥 동그라미인데?
모 비즈니스를 하다가 제가 남은 그 모짜렐라 치즈인데 이게 싹둑 싹둑 듬성듬성. 아이씨 깜짝아 씨. 아 깜짝아 씨. 이렇게 제가 원래 또 칼을 또 안 재본 지가 좀 됐어요.
오늘은 진짜 칼 안 쓰겠네.
이렇게 이쁘게 뭐 모짜렐라 집에 치즈 있는 걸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. 뭐 굳이 뭐 이게 원래 딱 이게 브라운인가? 이게 뭐야 이거 색깔 왜 이래? 이게 또 치즈가 또 이게 안 녹을 수가 있어요. 뚜껑을 이렇게 덮고 이게 좀 녹여야 돼요. 아, 뚜껑이 여기가 있는데, 어우 야, 뭐 이게 뭐야? 이거 맞는 거야 이거 원래? 아, 뚜껑이 있네요. 때마침 뚜껑이 있어서 이게 얕은 불 뚜껑을 살짝 살짝 보면 이렇게 또 녹아요. 자, 보글보글 하죠? 살짝 이렇게 살짝 여러분 아직도 안 녹았네. 이게 안 녹아.
옥수수 다 타갔다.
안 타. 아, 대단하죠? 자, 그리고 영도에서 딱 끄고 우리의 그 요리의 포인트는 눈꽃이죠, 눈꽃. 요게 뭐 활용 점점, 그 뭐야, 그 활용 점정이야? 뭐야? 그거 아무튼 뭐 그거를 하기 위해서 눈이 확 내리죠, 눈이. 이거 이 아이템 하나만 있으면 간지가 확 나요, 이게.
간지가 뭐니, 간지가.
간지가. 그럼 뭐라고 해야 돼, 이거? 비주얼.
뽀대?
비주얼, 비주얼. 뭐 기가 막히잖아요? 아, 자, 여기, 아, 뭐 이 정도면 뭐 대단하죠. 아, 여기에 또 마지막. 모든 뭐 음식이 또 이게 또 비주얼 아닙니까? 비주얼. 이거 또 이런 거, 후추 이런 거 살짝.
아, 저거 씹어봐라, 저거.
후추 이거랑 이게 중요해요. 플레이팅.
저건 그냥 그대로 먹는 거 아니야? 뜨거운 데다가?
아, 이건 무슨. 자, 플레이팅을 한번 해보기 전에 또, 아, 맛있는데 이거.
그거 하지 마. 아니야.
뭐 딴 거 뭐 그건 카레.
아니야.
여보, 그거 그 뭐냐, 그 계피가루.
아니야. 아, 그래.
응, 계피가루.
시나몬은 뭐. 시나몬은 근데 일반 집에 없어.
자, 시나몬. 집에 있는 시나몬을 이용을 해서 플레이팅을.
집에 시나몬이 없어.
아, 그런가요? 저희도 뭐 이거 구한 지 얼마 안, 이렇게 그냥 괜히 그냥 뿌려요. 괜히.
뭐 말을 <laughs> 하다 말.
그냥 괜히 뿌려주면 돼요. 그리고 여기다가 플레이팅 할 때 살짝 돌려서, 어이구 씨, 아, 이것도 오늘 비주얼이 이거 여기서 그러면 그냥 이렇게 먹는, 아, 그냥 이렇게 불까 여기다가?
망했다.
이게 제가 원래 전문 요리사인데 이게 <laughs> 이걸 한 번도 안 해봐서, 아, 돼요. 대단하죠. 자, 잠깐만 여기서, 이거 뭐 살짝 플레이팅을 하고, 혹시나 이게 또 뭐 망하다는 표현이 그렇고, 자, 여기서 이것도 비주얼을 또 숨기기 위한 또 최후의 방법이 또 이거.
망했죠?
어이구, 봐봐 이거. 자, 기가 막히죠? 쫙.
그만 좀 해라.
아, 여기서 원래 아유, 플레이팅이 이게 끝났다고 생각하면 이게 오산이에요.
끝났지 뭘.
자, 끝났나요? 자, 그러면 다 끝나는 걸로 하고, 뭐 다른 거 뭐 없어?
없어.
파슬리 그런 거 없나 집에?
끝났어.
자, 이게
오늘도 망했죠?
<laughs> 오늘도 이게, 자, 오늘도
오늘
제가 자, 냄새가, 아우, 냄새가 기가 막히고요. 이게 맥주 안주는 최고입니다. 제가 원래
말이
이걸 <laughs> 말고 다른 걸 준비를 하려고 했는데 와이프가 굳이 뭐 콘치즈를 먹고 싶다고 해서 향은 기가 막힌데 뭐 이거 이게 <laughs> 엄청 맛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집에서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시면 자, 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<laughs> 여기까지. <laughs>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영상은 정말 비주얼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비주얼 왜 이래? <laughs> 뭐, 아.